자, 이어서 합시다. 자, 얘들아, 지금 우열의 원리와 분리의 법칙을 두 가지 공부했습니다. 근데요, 뭐든 예외는 있는 법. 자, 우열의 원리에 예외가 하나 존재했는데요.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뭐가 있었냐면, 자, 우리가 잡종을 교배했을 때, 아니다, 잡종을 교배했을 때, 순종을 교배했을 때 잡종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순종을 교배했을 때 각각의 대립 형질에 있어서 순종을 교배했을 때 잡종이 나왔는데 각 하나의 형질만 표현되는 것이 우열의 원리였는데, 자, 분꽃입니다. 분꽃. 빨간색 꽃이 있어요. 자, 빨간색 꽃이니까 레드 해서 R이라고 많이 쓸게요. 자, 그리고 하얀색 분꽃이, 아이고, 하얀색 분꽃이 있습니다. 하얀색이니까 화이트에서 W 많이 쓸게요. 자, 지금도 느껴지죠? 자, 아까는 우성 열성을 large R, small r처럼 대문자, 소문자로 표현했는데 지금 이 <laughs> 알파벳부터 우열이 없어 보입니다. 맞죠? 자, 얘네들을 교배했습니다. 교배했더니, 자, 그러면 얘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 뭐가 있습니까?
Large R.
Large R. 얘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
W.
W, large W. 자, 얘네들을 교배시켰더니, 자, 이런 생식세포가 나왔고, large R, large W라는 개체가 나왔습니다. 이때 얘는 무슨 색깔이었냐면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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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무슨 색깔이었냐면은 분홍색이라고 봐주세요. 분홍색이 나온 거야. 어? 얘 빨간색이고, 표현형 빨간색이고, 얘 흰색이고, 어? 잠깐만. 빨간색이라는 대립 유전자와 흰색이라는 대립 유전자가 자, 서로 만났으면은 빨간 게 나오거나 흰 게 나오거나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잖아요. 우열의 원리에 있어서. 근데 얘네 둘이가 섞인 중간 형질인 분홍색이 나온 거야.
어머? 세상에. 유전 우리 우열의 원리에 위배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예외입니다. 예외. 예외. 중간 유전이라고 해요. 중간 유전. 중간 유전은요. 자, 각각의 형질에 있어서 중간이 되는 형질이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럼 얘 있잖아. 자가교배 한번 내볼게요. Large R, large W 자가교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각각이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에 의해서 퍼네트 사각형을 그려보면은 large R, large R 생식세포 나올 수 있고요. 각각 large W, large W가 생식세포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 유전자형은 large R, large R, 얘는 large R, large W, large R, large W, large W, large W. 자, 그러면은 얘 지금 자가 교배했을 때 나올 수 있는 이 자손의 표현형을 생각해 봅시다. 자, 일단은 그럼 유전자형은 large R, large R 나올 수 있고 large R, large W, large W, large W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 맞아요? 얘 유전자의 비율은 1대 2대 1 되는 거 맞습니까? 자, 그러면 얘 지금 표현형은 뭔가요? Large R, large R.
빨간,
빨간색. 얘는요?
분홍색,
분홍색. 얘는요?
흰색.
흰색. 자, 표현형은 1대 1대 1 이렇게 나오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우리가 아까 얘네들을 합쳐서 3대 1이다 라고 했던 우열의 원리가 여기서 어겨지고 있는 거 보입니까? 1대 2대 1로 지금 유전자형은 아까와 같지만 표현형은 지금 1대 미안하다. 2대 1로 서로 아까 3대 1과는 다른 지금 표현형을 보이고 있는 거 보여요? 자, 그래서 이 중간 유전이 얘네들 유전자형이 달라지니까 원래 유전자형이 달라져도 같은 형질을 발현시켰거든요. 빨간색이라는, 만약에 얘가 우성이라면. 근데요, 지금 빨간색과 분홍색과 다른 형질을 발현시키고 있죠. 이게 중간 유전의 특징입니다. 유전자형과 표현형의 비율이 같다. 되나요? 우리 아까는 유전자형의 비율과 표현형의 비율이 달랐거든요. 유전자형의 비율은 봐봐, 1대 2대 1 이고 표현형은 3대 1이었단 말이야. 얘를 합쳐서 같은 형질로 봤었거든, 우열의 원리에서는. 근데 여기서는 중간 유전에서는 1대 2대 1 유전자형이 표현형도 1대 2대 1이 나오더라. 중간 유전의 특징입니다. 어렵죠? 저 오늘 어렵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더 어려운 거 하겠습니다. 더 어려운 거. 자, 아까는 모양에 관련해서, 자, 지금 완두콩 가지고 놀고 있죠? 완두콩 가지고 놀고 있어요. 자, 완두콩의 특징, 즉 형질이 되게 다양한데, 자, 나는요 지금 아까 모양 관련해서 얘가 둥글거나 주름지거나 하면서 갖고 놀고 있었고요. 자, 그리고 우리 책에 있는 문제는 색깔 가지고도 나왔죠. 맞아요? 노란색이거나 초록색이거나. 자, 둘 중에 뭐가 우성이었습니까? 여러분들이 문제 풀기에
노란색.
노란색이 우성이었던 거 맞아요? 초록색이 열성이어서 3대 1의 비율로 나타났던 거 맞아요? 맞지? 자, 그러면은 이 모양과 색깔에 있어서 자, 둘이 동시에 유전되는 걸 한번 보려고. 오케이. 자, 그러면은 나 어떻게 유전시킬 거냐면 둥글고 노란색인 애와 주름지고 초록색인 애를 교배시켜 볼게요. 얜 둘 다 우성 형질이고 얜 둘 다 열성 형질이죠. 자, 둘 다 순종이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은 현준아, 이거 유전형 알 수 있겠나?
아니요.
아니요. <laughs> 둥글어. 둥근인데 순종이야.
네.
뭐게?
R.
무슨 알? 큰 알, 작은 알?
큰 R.
큰 알. 또?
R.
R인데 큰 R 작은 R. 순종이야.
큰 R.
큰 R. 얘 노란색이야.
네.
노란색이면은 대부분이 자 Y를 많이 사용해요. 얘는 열성이야 small y, 얘는 large R, 얘는 small r. 자, 그러면 얘 노란색이래. 그리고 순종이래. 그러면은 유전자형이 무슨 Y?
Y. Large Y.
Large Y, large Y.
Large Y.
성황아, 얘의 유전자형 말할 수 있겠나?
네. 아니요.
순종인데 초록색이래.
네.
아, 순종인데 주름지대 지금. 주름지대. 앞에 봐, 이 새끼야. <laughs> 주름지대.
뭐예요? 네.
언니! 주름지다고요. 여기 나와 있잖아. <laughs>
뭐예요? R 작은 R.
작은 알. 순종이래.
작은 R 두 개.
어머, 초록색이다.
네?
초록색인데 순종이래.
큰 거 R 작은 R.
뭐라고? 초록색인데 순종이라고요.
큰 거 R 두 개.
아니! 초록색, 너 눈이 안 보이지 지금? 재원아!
네.
초록색이래. 순종이래.
작은 Y 두 개.
작은 Y 두 개. 아이고, 고맙다. 아이고, 힘들었다. 자, 지금 있잖아요. 얘가 무슨 상황이냐면, 자, 염색체 이렇게 각각이 다른 염색체에 존재하고 있고요. Large R, large R. 자, 대립 유전자는 같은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염색체에. 자, large Y, large Y. 자, 얘는 small r, small r, small y, small y. 자, 그러면은 얘가 만들 수 있는 생식 세포는 뭐가 있니, 채연아? 앞. <laughs> 아니, 생식세포 상동염색체 분리시키면 너 이때까지 안경을 안 끼고 있었는데 지금 <laughs> 너 칠판 안 봐? 자, 생식세포 뭐 나올 수 있어?
R Y.
무슨 R? 큰 R?
큰 R.
큰 R. 그리고 Y는?
큰 Y.
큰 Y. 준서야, 여기 생식세포는?
Small r small y.
Small r, small y. 자, 그럼 얘네들이 어머 교배시켜서 이 생식세포가 만나서 얘 이거 맞아요. Large R, small r, large Y, small y. 자, 얘는 둥글어요, 주름져요?
둥글어요.
노란색이에요, 초록색이에요?
<clears throat> 노란색이요.
노란색이에요. 아유, 잘한다. 자, 아유, 뭐 유치원도 아니고 지금. 자, <laughs> 그러면은 지금 얘를 parents라고 해서 P라고 많이 표현하고요. 얘네들 순종 부모에서 잡종이 하나 나온 게, 자, F1, 자, 잡종 1대라고 하고요. 잡종 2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얘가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를 구할 건데 퍼네트 사각형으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지금 얘랑 똑같은 애 자가수분할 거예요. 어머, 재밌겠다. 그지 얘들아? 지금 너네들 표정이 다들 넋이 나가 있네. 얘들아 힘내봐요. 준서 어디까지 보이니? 여기까지 보이냐?
딱 끝까지 보여요.
여기까지 보이냐? 오케이. 자, 퍼네트 사각형 그려볼게요. 자, 퍼네트 사각형 그리기 전에 얘에서 나올 수 있는 생식세포. 얘 그러면은 진짜 열심히 강의하지 않니? 치마 입고? 쌤이 지금 이거 뭐 하는 거야 도대체? 그래서 쌤 치마도 잘 안 입는데 오늘 되게 여성스럽게 입어봤어요. 자, 지금 경고 한 번이야? 씹새끼야? <laughs> 자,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생식세포 뭐가 있을까?
Large R large Y.
Large R, large Y,
Small r small y.
small r, small y,
Small y. Large R small y.
large R, small y,
Large Y small y.
large Y, small y. 자, 이렇게 네 가지 만들어지는 거 맞아요? 얘, 얘 선택하거나 얘, 얘 선택하거나 얘, 얘 선택하거나 얘, 얘 선택하거나 네 가지 나오는 거 맞아? 2 곱하기 2 해서 4. 경우의 수 배웠지? 아, 잘 알지? 자,
Large R small y, large R small y.
자, 생식세포 나올 수 있는 거 large R, large Y, large R, small y, small r, large Y, small r, small y. 생식세포 나올 수 있다. 맞죠? 자, large R, large Y 또 large R, small y, small r, large Y, small r, small y. 자, 얘 유전자형. 지금 엄청 많이 해야 된다. 달리자. 얘 유전자형. 얘네 둘이 만났네.
Large R large R S.
Large Y, large Y 맞아요? 이 새끼들 하나씩 다 물어봐야겠어. 윤나이!
Is
어? 얘 멍 때리다가 이 새끼 이거. 얘랑 얘랑 만난 거요.
large R, large Y, large Y, small
너 강의 한 번 더 들어라. 자, 가연이.
Large R, large R, large Y,
Where is large Y? Hey, where is large Y?
small y, small y.
Yeah. Yeah. 준서?
Large R large R.
나 뭐 잘못한 것 같은데?
근데 저 large Y 맞지 않아요?
맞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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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아, 맞네! Sorry. Love you. Love you. Sorry. 아, 힘들어요.
It's fine.
마시안이라서. 피곤해요. 자, 여기. 준서.
Large R large R.
Large R, large R.
Small y small y.
Small r, small r. 수루.
Large R small r large Y large Y.
Large Y, large Y? 맞아요? 아, 맞네요. 많이 피곤한가 봐요. 너네들을 전적으로 믿을게요. Sorry, sorry, sorry. 자, 누구 차례야? 채연이지? 어.
아, large R, small r,
Large R, small r,
small y,
small y.
Small y.
Small y?
Large Y. Large Y.
왜? 전적으로 믿는다고 했는데 바로 실수하면 어떡해요? Large Y, large Y 맞아요?
네.
자, 채연아.
Large R small r. Large Y small r.
자, 현준아.
네. Large small.
Large small.
Large Y small y.
우린 전통이 있어. 신규는 좀 많이 한다는 거.
네? Large R small r large Y small y.
하나만 더 할게.
Large R small r large Y small y.
자, 재현아, 재현아.
Large R small r large Y small y.
맞죠? 성황아.
안경 맞춰올게요.
Small y 두 개 아니에요? Small y 두 개.
Small y 두 개라고? 야! Small y 두 개잖아!
저 위에 걸로 잘못 봤어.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자, 성황아.
안경 맞춰올게요.
아이, 자, 이거 해줘요. 쟤 멍청이라서 지금 안 돼요. 뭐야? 아이, small r, small r.
Large Y large.
Large Y.
좋아하시.
Large R, small r. Small y, small y. 맞아요? <laughs> 학생한테 칭찬을 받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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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
오, 니 좀 하네? 아까 병신인 줄 알았더만. <laughs> 이러면서. 이렇게. 칭찬받으니 기분이 좋네요. Small r, small r. Large Y, small y. 잘해요? 나 잘해요? 나 잘해요? 나 잘해, 잘해, 잘해. Small r, small r. Large Y, small y. Small r, small r. Large, small y, small y. 나 잘하지?
오.
자, <laughs> 얘들아. 자, 그러면은 얘는 둥글어요, 주름져요? 아, 이거 바로 말해. 뭐야? 어떤 완두콩이야? 지금 내가 할게. 둥글고 노란색.
노란
맞지? 자, 얘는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주름지.
둥글고 초록색.
어.
초록색. 얘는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노란색,
둥글고 초록색,
둥글고 초록색,
주름지고 노란색.
주름지고 노란색. 현준아, 이거 뭐야?
어, 둥글고 초록색.
둥글고 초록색. 야. 재원이 이거 뭐야?
주름지고 노란색.
요. 가윤이 이거 뭐야?
주름지고 노란색.
아, 다 잘하네. 내가 해줄게. 주름지고 초록색. 아, 잘하지? 왜 칭찬 안 해줘 이번에?
음,
Good. 자, 지금 그러면은 둥글고 노란색 몇 개예요? 둥글고 노란색
9개.
9개. 자, 둥글고 주름진 거, 아니, 주름지고 노란색 몇 개예요?
세 개,
3개. 자, 초록색 동그란 거 몇 개?
세 개,
3개. 초록색 주름진 거 몇 개?
한 개.
1개. 지금 9대 3대 3대 1 되는 거 맞습니까? 자, 얘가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봐봐. 지금 모양이랑 색깔은 서로 각각 유전되고 있는 것을 알아야 돼. 그게 무슨 말입니까, 선생님? 자, 봐봐. 지금 둥근 거 몇 개야?
12개.
자, 주름진 거 몇 개야?
4개,
몇 대 몇이야?
3대,
3대 1 맞아요? 둥글고 주름진 거 지금 우열의 원리 각각 성립하는 거 맞아요? 자, 그러면은 노란색 몇 개야?
12개,
초록색 몇 개야?
4개, 3대 1.
몇 대 몇? 얘도 우열의 원리 3대1 성립하는 거 맞아요? 자, 그러면은 모양 따로 색 따로 서로 연관 안 되어 있는 거 맞아요? 서로 영향을 안 주는 거 맞아요? 영향을 안 준다고 선생님, 그게 무슨 말입니까? 자, 지금 둥근데 둥근 애들이 무조건 노란색이에요? 초록색도 있었죠? 우열의 원리에 의해서 3대1 성립했고요. 자, 초록색인데 무조건 주름 져야 돼요? 아니죠. 둥근 것도 있었죠. 이런 식으로 서로 각각이 3대1, 3대1, 요걸로 봐야 되네. 서로 각각이 3대1, 3대1 서로 영향을 주지 않고, 둥글다고 해서 무조건 노란색이 아니고 둥글다고 해서 무조건 초록색이 아니고 각각이 3대1, 3대1 성립하는 거 맞아요? 서로 영향을 안 준다고요. 얘네들 유전될 때. 그게 뭐냐면은 멘델의 독립의 법칙입니다. 선생님 감이 안 잡히는데요. 자, 예외를 알려주면은 좀 잡히실 겁니다. 무슨 유전자면은 빨간색 머리 유전자가 이렇게 있어. 여기 주근깨 유전자가 있다? 얘네들은 한 염색체 위에 있어. 그래서 빨간 머리를 가진 사람들은 다 주근깨를 갖고 있어요. 무조건. 연관되어 있는 거. 이게 예외야, 예외. 그래서 이 독립의 법칙은 서로 다른 염색체 위에 있는 유전자일 때만 성립을 하고요. 아닐 때는 이렇게 연관이 돼 있을 때는 빨간 머리일 때는 무조건 주근깨인 것처럼 빨간 머리에는 알죠? 얘네들 연관이 돼 있거든. 그래서 얘는 독립의 법칙의 예외이고 다른 염색체 위에 있을 때는 서로 영향을 주지 않고 3대1, 3대1 우열의 원리에 의거해서 얘네들끼리 각각이 유전이 되는구나가 독립의 법칙입니다. 이해했습니까? 어렵죠? 살짝 생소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처음 배우는 내용이라서. 그래서 그게 성립한다라는 게 각각의 염색체에서 자, 다른 염색체의 존재에서 4개의 생식세포가 나오는데 4개의 생식세포로 만든 자손에 의해서 9대 3대 3대 1이 성립하는 것이 독립의 법칙에 의거해서 이렇게 된다라는 것이 멘델이 주장하고자 하는 바였습니다. 되나요? 자, 그러면은요, 여러분들 지금 33쪽 한번 풀어볼게요.